자, 한참을 도다가 엄청 사람들 많이 다녔는데 저희 갓버섯이 보이고 가서 쭉 보다 보니까, 자, 능이 여기 하나 있습니다. 자, 손바닥, 저 손하고 비교해서 꽤 그래도 작은 건 아니고요. 자, 밑에도 깨끗합니다. 자, 얘는 우두둑 해봐야 되는데, 아, 벌레가 좀 먹었을 것 같아요. 아, 벌레들이 좀 있네요. 차 있네요. 자, 능이. 자, 소도 그렇게 많이 안 늘었고 그래도 깨끗합니다, 여러분들. 자, 능이버섯. 네, 하나 채취했어요. 또 보이면 영상 또 계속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여러분들 지금 해발 1000고지 넘는 산에 또 올라왔죠. 제가 버섯이 다시 보여서 하는데 비가 오고 바람이 태풍급 바람이 불어요. 지금 올라오면서 유균은 몇 개 봐왔고요. 일단 뭐 그냥 다 덮어놨고, 지금 먼저 왔을 때 동전본 자리에 가는데 사람들이 많이 다녔어요. 여기도. 그래서 그 자리도 좀 잘 찾아보고, 바람 소리 들리시죠? 태풍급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시원한 게 아니라 추워지네요, 이제. 아, 아무튼 계속해서 찾아보고, 제가 돼서 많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는 무조건 다녀야 되기 때문에, 와, 현재 입구에서 보고 올라가고 있는데 전혀 지금은 또 안 보여요. 그리고 뭐 나왔더라도 사람 이렇게 다니면 밟아놓고 어린 유균까지 싹 뽑아가는 경우라서 아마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 찾아보고, 예, 또 뭐가 보이면 연결해서 올려드릴게요. 자, 고맙습니다. 지금 태풍 바람이 비도 오지만 불고 있고요. 아, 뭐 모자 다 날라다녀요 지금. 자, 어떤 상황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 분재 소나무가 있는 이 자리죠. 자연산 분재 절벽. 지금 바람소리 들리실 거예요. 네. 지금 태풍 강풍이 불고 있고, 뭐 엄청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지금 보이지도 않은 안개가 많이 껴서 비도 좀 오고 있는 상태고 바람이 어마어마하게 불고 있어요 지금. 일단 더 올라가야 되고요. 더 올라가서 확인하고 뭐가 또 보이면 영상 찍어서 연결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초대형 말굽버섯을 채취를 하고 산을 내려간 절벽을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었어요. 그래서 잔나비 블루츠도 보이는데 뭐 잔나비 블루츠는 제가 딸 게 아니라서 지금은 그냥 냅두고 말굽만 지금 저 잔나비 블루츠 저에 붙어 있거든요. 근데 딸 게 아니라서 지금 그냥 하산하고 있습니다. 시간도 5시가 넘었고요. 더 지체했다가는 내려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최대한 지금 안전하게 조심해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그래서 산이라는 게 쉽게 볼 수는 없어요. 항상 최대한 조심해서 천천히 내려갈 수밖에 없는 게 산이고, 지금 너덜지대 막 그런 상황이라서 지금 이동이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가방에 한 30kg 대형 말굽에 초대형 말굽, 뭐 이런 말굽은 요새 보기도 힘들어요. 예전에는 좀 많았는데 지금은 말굽버섯조차도 하도 잡아 다 따가서 지금 그 위에도 한 평균 한 2kg대 나가는 버섯들이 있어요. 근데 내비두었고 다 지고 올 수도 없고, 그래서 최대한 큰 놈들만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일단 여러분들 하산하고 집에 가서 정리를 해서 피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계속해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. 언제나 여러분들 응원 많이 해주시고 화이팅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